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촬영 시간이 삼월 십일 저녁입니다. 어, 어제 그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이제 새로운 정부가 구성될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주제는 그 새로 이제 다음번 정부가 곧 출범할 텐데 차기 정부는 외교와 안보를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고 학자로서 한번 그 제안을 해보는 그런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제는 차기 정부를 위한 외교 안보 정책 제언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는 지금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오늘 보니까 그 서양의 방송들은 디 십오, 그러니까 전쟁이 시작된 지 십오 일째 되는 그런 전쟁입니다. 어, 전쟁이 십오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그 뭐, 아, 지금 끝날 때가 저는 멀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혹자들은 아직도 전쟁이 안 끝났냐고 이렇게 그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전쟁을 지켜보면서 제가 이제 느낀 사실은 우크라이나를 정말로 도와주는 나라는 없구나라는 생각입니다. 마치 그 기분에는 온 세계가, 온 세계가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실제 이 전쟁을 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시민들은 정말로 홀로 외로이 싸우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두 번째 주제는 아무도 우크라이나를 진정으로 돕지 않는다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예, 먼저 그 이제 문재인 정부 오 년이 지나가는데 오 년 동안 한반도 안보와 평화 그리고 통일을 향한 기반 형성에 어떤 진전도 저는 없었다라고 보는 편입니다. 북한의 위협이 오 년 전보다 줄어들었습니까? 더 커졌습니까? 북한이 지금 미사일 도발을 일월 달에만 일곱 번, 이월 달에도 벌써 두 번을 했습니다. 그리고 문정부의 친북 친중 정책, 뭐 엄청나게 친북적이었죠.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도 거의 쩔쩔매는 정책을 했는데 이 정책은 일본의 군사화를 초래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안보 환경이 나빠졌다라는 얘기죠. 중국에 굴종했지만 중국으로부터 멸시당하고 중국이 뭐 요번에 올, 저 올림픽 때도 그렇고 그리고 시진핑이 한국에 온다 온다 거짓말만 하면서 한 번도 오지 못했습니다. 중국에 굴종했지만은 결과는 중국으로부터 당하는 멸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 미국하고 잘 지내야 된다고 그랬는데 제가 그 최근에 구입한 그 미국 외교정책 관련 서적 맨 앞 페이지에 세계 지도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동맹국들을 이제 급 등급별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미국과 친한 나라들은 좀 진한 색으로 칠했고, 그냥 그저 그런 미국과의 동맹은 그냥 약간 연한 색으로 칠했는데, 한국은 연한 색으로 칠해져 있는 미국의 동맹에 포함된 것을 보고 제가 참 그 기분이 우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일본, 영국, 캐나다 뭐 이런 나라들은 그 진한 색으로 돼 있는 나라들이죠. 그래서 미국은 한국을 B급 동맹으로 인식하기 시작했다. 일방적인 종북주의는 한국을 세계로부터 고립시켰다. 북한이 그 문제가 많은 나라입니다. 그 문제를 우리가 모른 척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세계로부터 고립이 됐죠. 그래서 현 정부의 국제정치 인식 오류와 무능은 극에 달했다. 지금 참 외교정책 잘 못했습니다. 우리 민족끼리, 우리나라 문제는 압도적으로 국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끼리 해결이 될 것이 별로 많지 않아요. 그리고 사회주의적이었고 대륙지향적이었고 우리가 해양지향, 해양지향적인 국가로 지금까지 발전했는데 어, 대륙지향적인 외교 안보 정책을 펼쳤다. 이것을 다 바꿔야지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반도의 안보와 통일에 미국이라는 변수는 상수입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미국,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우크라이나에 미군이 오백 명이라도 주둔하고 있었으면 지금과 같은 사태는 일어날 가능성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그래서 이 시대의 세계 정치는 미국이라는 변수를 무시하고 이제 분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미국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미국하고 꽤 괜찮은 동맹국입니다. 근데 그동안의 관계가 많이 나빠졌습니다. 겉으로는 아닌 것처럼 하지만은 에, 미국과의 관계 회복이 대단히 중요한데, 제가 이제 한미 관계를 얘기할 때 자주 인용하는 박성조 박사입니다. 이 사람이 독일에서 교수라는 분인데 독일 통일 얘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누가 나에게 독일 통일을 이뤄낸 요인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세 가지로 요약할 것이다. 첫째는 미국의 지원, 둘째는 서독의 돈, 셋째는 서독인의 단결력. 이 세 가지가 있어서 서독은 통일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의 도움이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박성주 교수님은 정말 그 사회과학에서는 이런 말 거의 쓰지 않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도움 없으면 한반도 통일은 절대 불가능하다. 통일과 안보에 미국은 정말로 중요한 요인이다라는 사실을 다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고, 또 한미관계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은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왜냐하면은 우리 국민 대다수가 한미동맹에 대해서 적극 지지합니다. 작년이죠. 작년 십이월 달에 통일연구원에서 그 조사 발표를 한 걸 보니까 우리나라 국민 중에서 구십삼 퍼센트가 한미동맹은 중요하다, 주한미군 중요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사람들도 구십삼 점 구 퍼센트가 한미동맹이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국민의힘, 이번에 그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이죠. 구십육 점 사 퍼센트. 그래서 한미동맹 강화는 이거는 너무나도 쉽게 새 대통령이 너무나도 쉽게 할 수 있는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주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안사항으로 한미일 삼각동맹을 복원하라. 우리나라가 일본하고 잘 지내기는 참 역사적으로 문제점이 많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그 미국이라는 매개 변수를 놓고 한미일 삼각동맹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한미동맹에다가 일본이라는 변수가 들어가면은 한반도 안보, 한반도 전쟁 억지 능력이 대폭 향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과의 관계를 잘 해야 되는데 지난 정부가 일본과의 관계를 참 거의 적국으로 몰아가다 보니까 미국이 일본이 부쩍부쩍 강대국으로 크고 군사국가로 가는 것을 미국이 그냥 보고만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한국이 미국이 원하는 걸 안 해주니까 급기야는 작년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나온 일본의 방위백서의 그 표지 그림입니다. 사무라이가 말을 타고 가는 그 펜화를 참 무시무시하게 그려놨는데 이런 것은 우리가 한미일 삼각관계를 잘 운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주장하는 것은 대북한, 대중국 관계의 정상화를 추구하라. 우리가 중국의 식민지 국가입니까? 우리가 중국한테 조공 바치는 나라입니까? 중국이 원하지도 않는 것을 가서 말합니다. 중국은 태산이고 우리나라는 동산이라고 지금 현직 대통령이 얘기했습니다. 이런 국제정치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작은 나라도 자마이카도 미국하고 일 대일로 당당하게 맞서는데 우리나라가 중국한테 태산이니 동산이니 얘기했고, 그리고 삼불정책, 중국이 하라고 요구하지도 않는 걸 미리 가서 얘기를 했죠. 뭐 일본하고 잘 지내지 않겠다, 사드 더 갖다 놓지 않는다, 엠디에 들어가지 않는다 등등 우리나라 안보를 참 망치는 그런 정책을 폈습니다. 우리가 말이 되지 않는 얘기를 중국한테 많이 했는데 미국과 중국은 등거리다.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어, 지금은 안 그렇죠. 지금은 중국이 더 가깝죠. 예, 이런, 그리고 뭐 또 전략적 협력 동반자라는 말, 중국은 우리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국제정치의 원칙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바꾸자 하는 얘기입니다. 예, 우리 제가 그 뭐 유튜브 하면서 이제 사용했던 그 파워포인트인데, 강천석이라는 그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쓴 겁니다.
패권 경쟁을 벌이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혼자 영리한 체 하는 것보다 미련한 짓은 없다. 안보는 미국, 장사는 중국과가 편리하다는 걸 모르는 나라가 어디 있겠는가. 이 상황에서 중립이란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는 나라가 아니다. 아무나 건드려도 되는 나라다. 지금 우리가 아무나 건드려도 되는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이거 정상적으로 그래서 대북한, 대중국 관계의 정상화를 추구하라 하는 것이 제가 그 세 번째 정도로 이제 그 요구하는 그런 제안입니다. 우리가 북한과의 관계도 이제 정상화가 돼야 됩니다. 북한은 대한민국을 무력으로 통일하겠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죽어도 전쟁은 못한다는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이것도 제 말이 아니라 아주 그 유명한 전략이론가 마이클 하워드 교수의 얘기입니다. 전쟁에 관해서 쓴 겁니다. 전쟁은 어쩔 수 없는 악이다. 전쟁은 선은 아니에요. 그런데 악이지만은 어쩔 수 없는 악이다. 그러나 무력의 사용을 포기한 자, 어느 경우도 전쟁은 못한다고 그러는 자, 그렇지 않은 자의 손아귀 속에 자신의 운명이 맡겨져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지난 몇 년 동안 대한민국의 운명이 북한의 손아귀 속에 들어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까? 에, 이런 이 어긋나는 상황에서 다음번 정부는 반드시 탈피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지금 국제정치가 또 하나의 전환기를 겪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국제정치가 대전환하는 시기는 항상 혼란해요. 전쟁의 가능성도 있고, 지금 보세요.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터졌죠. 대만에서 전쟁 날지 몰라서 전쟁 극응하죠. 바로 우리가 이런 시대를 살고 있는데 이거는 세계화의 시대가 이제 거의 끝나가고 다시 민족국가, 국가가 중시되는 그런 시대가 된 겁니다. 미국이 말이죠. 이제는 세계 문제에 다 개입하지 않습니다. 선별적으로 개입합니다. 아프간에서 손 털고 나오는 거 보세요. 작년에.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하는데 미국이 말만 하지 뭘 도와주고 있습니까? 예, 이런 상황. 그리고 국제정치에서 전쟁이라는 것이 다시 이거 쓸만한 수단이네 라는 식으로 인식이 바뀌고 있는 시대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국제정치의 대변환, 대전환에 우리가 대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 책도 여러분 주장 제가 소개를 했지만은 콜린 그레이 교수의 어, Another Bloody Century, 이 책이 지금 이천칠 년에 나왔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로 그럴까 우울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주장은 이십일 세기는 또 다른 피해 세기가 될 것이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얼마나 많은 민간인 군인들이 지금 그 이 생명을 잃고 있습니까? 그리고 대만도 지금 위험하죠. 바로 이런 그 시대가 바뀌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념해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한 사례를 들면은 미국의 로버트 케이간이라는 교수가 쓴 책인데 밀림의 귀환이라는 우리말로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The Jungle Grows Back. 국제정치는 정글입니다. 이분은 이제 정글을 동물의 왕국이 아니라 식물의 표현을 했습니다. 국가들이 꽃이에요, 꽃. 착한 나라들이 그냥 꽃입니다. 그런데 그 악한 악당 같은 나라, 그런 나라를 이분은 넝쿨, 뭐 이 잡초에 비교를 했습니다. 잡초가 그 꽃들을 전부 다 자, 잡아먹죠. 넝쿨이. 그것이 국제정치의 본질인데 지난 몇십 년 동안은 국제정치, 정글의 정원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미국이라는 정원사가 잡초가 꽃을 이렇게 그 가서 잡아먹을 때 그 잡초를 가위로 잘라주고, 그래서 지난 국제정치는 오히려 어, 정글이 아니라 정원 비슷했다. 그런데 그 정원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 그 미국이 정원사의 노릇을 더 이상 하려 하지 않는다라는 비유로 바로 이런 그 시대가 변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케이간 교수가 이렇게 얘기했죠. 진정한 현실주의는 세계는 혼동을 향해 나가는 것이 정상이라는 이해에 기반을 둔 것이어야 한다. 세계는 혼동스럽다가 정상입니다. 우리가 다 등허리 두드리고 종전선언하고 그러면 평화가 온다. 그럼 군대는 왜 가지고 있습니까? 어, 진정한 현실주의는 세계는 혼동을 향해 나가는 것이 정상이라는 이해에 기반을 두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애치슨 장관이 옛날에 했던 얘기죠. 세계는 규칙도 심판도 없으며 착한 아이들에게 상도 주지 않는 국제적인 정글이다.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 심지어는 정부 고위 관리들까지 우리가 착하게 굴면은 그럼 우리는 이 험악한 세상에서 평화롭게 살 수 있을 거야. 우리가 착하게 굴면은. 여러분, 조선이 착하지가 못해서 그렇게 모든 나라들한테 침략을 받았습니까? 예, 세계는 규칙도 심판도 없으며 착한 아이들에게 상도 주지 않는 국제적 정글이다. 이 같은 세상에서 허약함, 우유부단함은 치명적인 일이다. 실수에 대한 자연의 판결은 죽음이다. 국제정치에서 실수하면 죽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지금 죽는 거 보세요. 우리나라 신문이나 방송에서는 잘 싸운다고 그러고 뭐 그 여인들이 싸운다고 그러고 또 그 음악가들이 악기 대신에 총을 집었다고 그러는데 그게 불쌍한 일이지 이렇게 뭐 우리가 칭찬해 줄 일입니까?
의병이 싸우는 나라는 정상이 아닌 나라입니다. 정규군이 싸우는 나라가 정상이죠. 우크라이나는 실수했다는 그 이 책임은 면하지 못할 겁니다. 국가안보는 정글의 힘에 대처할 수 있는 더 큰 힘으로 유지될 수 있다. 국가안보는 힘으로 유지, 국제정치는 정글인데 정글에 대처할 수 있는 더 큰 힘으로 국가안보가 유지되는 것이다. 예, 과거에 미국은 도덕적, 군사적, 경제적 힘을 가지고 그동안 인류를 끌어온 기관차 역할을 했다. 그런데 지금은 하기 싫어한다. 세계가 변화하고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예, 우리가 그 전쟁과 평화에 대한 관점을 올바로 가져야 된다고 그랬는데 제가 어디서 강의한 거를 그 썸네일을 아주 재미있게 붙였더라고요. 전쟁의 반대말은 평화가 아니라 항복이다. 예, 전쟁의 반대말은 전쟁하고 평화는 이 단위가 다, 그러니까 레벨이 다른 단어입니다. 전쟁은 수단이에요. 평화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너 전쟁이야 평화야 물어보면 안 되는 거예요. 목적하고 수단인데, 그죠? 그래서 전쟁의 반대말은 평화가 아니라 항복이다. 평화는 목표고 전쟁은 수단이다. 라고 이제 이 인식을 우리가 정확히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한반도 문제를 읽는 기본 공식이 있습니다. 한반도 문제는 우리 문제라기보다는 남의 문제다. 국제 문제다. 국제정치가 해결되면 한반도 문제가 해결됩니다. 국제 문제가 해결 안 된 상황에서 우리 민족끼리 아무리 해도 잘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해서 분단했습니까? 우리가 원치 않아서 통일이 안 되고 있는 겁니까? 예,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한반도 문제를 읽는 공식은 국제, 한반도 문제를 국제 문제로 읽고 국제정치를 통해서 한반도 문제를 해결하도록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이 우리나라가 국제적으로 위상이 괜찮은 나라입니다. 우리가 동산이 아니에요. 동산이 아니고 북한한테 쩔쩔맬 만큼 그렇게 허약하고 이 힘 약한 나라가 아닙니다. 미국이 계속 한국을 쿼드에 들어오라고 그러죠. 쿼드가 뭡니까? 인도, 미국, 일본, 그리고 호주 해가지고 아시아의, 아시아의 태평양 지역에 있는 자유민주 국가들입니다. 이 네 나라가 힘을 합쳐서 중국에 대항하자. 미국이 한국 보고 쿼드에 들어오라고 얼마나 졸랐습니까? 예. 우리나라 그 외교실장이라든가 간부들이 미국 갈 때마다 어, 미국 고위급들이 나와서 한국이 쿼드를 참여해줬으면 좋겠다. 예, 그런 거 다 안 들어주고 종전선언에 사인해달라고 미국이 해주겠습니까? 예, 다음번 정부는 다국적 안보기구 쿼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권유하겠습니다. 쿼드가 아니라 우리가 그 당당한 오분의 일이기 때문에 쿼드는 네 개의 그런 뜻이죠. 우리가 들어가서 다섯 개의 펜타라는 동맹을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나라도는 펜타 플러스로 이제 이름 바꾸면 되죠. 예, 대한민국이 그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언젠가 대한민국 펜타를 제안하라, 멸망당할 중공에서 벗어나자라는 그런 그 제목의 강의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예, 대한민국 펜타가 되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국제적으로 대한민국의 안보가 보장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안보가 단지 북한으로 오는 위협만이 아니에요. 사실 북한으로 오는 위협은 그렇게 큰 안보 위협이 아닙니다. 중국에서부터 오는 안보 위협이 훨씬 더 큰데 우리가 펜타, 그 지금 쿼드에다가 우리까지 들어가서 펜타가 되면은 그러면은 이거는 집단 안보 체제에 들어가는 것이죠. 미국이 보장을 해주는 이런 것을 왜 안 합니까, 한국이? 예, 그동안 지난번 정부는 참 잘못된 왜곡된 관점을 가지고 이런 좋은 안전장치에 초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지 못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은 북한 해방을 추구하랍니다. 북한 해방을 추구하라. 예, 지금 우리가 통일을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강대국이 되는 것은 정말 냉혹한 국제정치학 이론으로 맞습니다. 우리나라가 통일하면은 우리는 곧 괜찮은 나라, 세계 오 강 대열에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뭐 미국 학자들이 우리나라가 세계 이 강에도 들어갈 수 있다, 지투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낙관적인 그 예언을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우리나라 국력이 커지고 힘이, 힘이 늘어나고 그리고 평화가 온다를 떠나서 이제 북한 동포들을 해방시켜야 할 때가 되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그 도덕적 사명으로 북한 해방을 추구하라라는 그런 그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언제 전쟁을 통해서 통일하자는 얘기 한 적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냥 그 북한의 눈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북한을 잘 살게 하고 북한 주민, 북한 주민을 잘 살게 하고 그리고 북한의 그 군사 위협을 줄이는 그런 정책을 전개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예. 이승만 대통령이 그 우리나라 그 휴전하고서 휴전을 하다 보니까 통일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오십삼 년 팔월 십일 휴전한 지 딱 이 주째 되는 날 북한 동포들을 향해서 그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말이 지금 우리가 지금 이제 이 말씀을 하신 지 벌써 칠십 년이 돼가는데 이 시대를 사는 이 나라의 그 정부가 추구해야 될 하나의 그 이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공산 학정 속에 당분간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우리의 불쌍한 동포들에게 나는 이렇게 외치는 바입니다. 참 당분간 남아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만은 지금 칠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죠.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결코 당신들을 잊지 않을 것이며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잃어버린 이북 오도와 북한의 우리 동포들을 다시 찾고 구출하려는 한국 국민의 근본 목표는 과거와 같이 장차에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예, 참 우리 초대 대통령이 천구백오십삼 년 팔월 십일 날 한 말입니다. 이십 대 대통령은 이 꿈을 이루는, 적어도 이런 꿈을 이루는 기반을 쌓는 그런 외교 정책을 전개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그렇게 그 이 지금 새로 대통령 되신 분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그 제안을 다 성공적으로 이제 하신다면은 우리나라는 통일한국 강대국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십일 세기 강대국이 미국, 중국, 일본, 독일, 한국, 영국, 러시아, 프랑스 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미, 중, 일, 독 정도 수준의 강대국이 될 수 있는데, 예, 그렇게 우리가 이거는 뭐 허망한 기대가 아니라 구체적인 기대입니다. 통일한국의 인구는 통일하는 날 독일이 됩니다. 통일한국의 군사력은 통일하는 순간 프랑스와 같아집니다. 그리고 지금 북한이 경제력이 너무나도 형편없기 때문에 경제력은 남한 더하기 북한은 그냥 남한입니다. 남한을 백으로 쳤을 때 북한이 이입니다. 그래서 통일해봤자 백이가 되는데 통일하게 되면은 남한이나 북한이나 엄청난 그 경제 성장에 또 기회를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 학자들이 이제 뭐 퍼센트를 얘기하는데 제가 언젠가 그 학자들이 제시한 퍼센트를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통일하고서 한 오 년 지나면은 영국의 경제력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아, 구 년 정도 지나면은 그러니까 통일하고서 십 년 이내에 프랑스의 군사력, 영국의 경제력, 독일의 인구, 바로 우리나라가 세계 독일, 영국, 불란서에 해당되는 그런 강대국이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 안 드렸습니다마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통일 후에도 한미동맹은 중요하다라고 대답한 사람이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한미동맹을 잘 유지하면은 정말 지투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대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제 오늘 그 새로 대통령이 당선되셨는데, 어, 이제 국가안보 참 엄중한 것이죠. 아, 국가안보를 잘함으로써 경제발전도 할 수 있고 우리나라 통일도 할 수 있고 북한을 구출할 수도 있고, 아, 이 지금 국제정치가 변하는 맥락을 잘 이해를 하고 미국과 잘 지내고 그리고 중국, 일본과도 잘 지내고 그리고 북한 중국의 관계를 정상 관계로 돌리고, 아, 이런 등등 제가 그 몇 가지 제안을 드렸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